남자 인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 얘는 천지분간 못하고 그냥 날뛰게 둬야 되는 애, 애기다.
어. <laughs> 와.
얘는 애기야.
어.
나이만 서른여섯 살 먹었지.
네.
내가 잠깐 이렇게 부를게.
네.
오빠. 나보다, <laughs> 오빠가 나보다 훨씬 나이는 어릴 것 같긴 한데, 어리죠?
네. 네.
훨씬.
네.
근데 얘는 천지분간을 <laughs> 못하고 날뛰어야지 잘 되는 애야.
아.
어. 그리고 천지분간을 못해, 내가 볼 때. 또라이야, 내가 볼 때. 서른여섯 먹었는데 서른여섯을 처먹은 거지. <laughs> 먹은 게 아니라 처먹은 거야.
아. 행보가 좀 이상하긴 해요. 이 사람.
천지분간을 못하고 날뛰어. 재밌네. 뭐 하는 놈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진짜.
남자니까 <laughs> 놈이라고 얘기가 나왔어. 네, 미안합니다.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재밌네. 근데 아, 그러니까 상상을 해봐. 천지분간을 못하고 살아야 살 수 있는 운명인데 얘를 가둬놓거나 <laughs> 조련을 하려고 든다면 얘가 되겠어?
아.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야지. <laughs> 그리고 얘를 조련할 수도 없어. 내가 그랬잖아, 또라이라고. <laughs> 또라이야. 예. 근데 재밌는 또라이야. 나는 또라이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보거든?
음. 네.
어, 근데 얘는 좀 알록달록한 애야.
음.
응. 여러 가지 색깔을 그 여기에 다중이들이 <laughs> 사는 아이인 거지.
음.
이 아이는. 어, 우리는 모두 이 여기에 다중이가 살아, 이 속에.
네.
근데 얘는 남보다 훨씬 더 많은 다중이를 갖고 있어.
어.
음. 근데 그래야지 얘가 살아. 음. 평생을 얘, 얘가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잘 모르겠는데 얘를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거는 곧 여자에게 남자가 그 조련을 <laughs> 당하는 어떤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네. 예.
음. 어, 그래야지 가정이 화목하지 않을까? 근데 그런 식으로 얘를 다루면 못 살아. 어. 그냥 천지분간 못하는 얘는 애기야. 서른여섯 살 처먹은 애기다. 얘 사귀는 사람 있어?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알 수 없어?
예.
근데 난 사람이 있는 걸로 나와.
아.
응. 애인수가 들은 걸로 나오고 사람이 있는 걸로 나와.
예.
응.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점에 얘가 한국에 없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봄에서 여름?
응.
언제 간지 모르겠어요.
어, 아니 내가 볼 때는 그래.
예.
뭐 언제 갔든 뭐 했든 얘가 해외수가 열려버렸거든.
예. 예.
근데 이게 어, 올 초에 뭐라 해야 될까? 살짝 뭔가 돈을 살짝 땡길 일이 있었어. 살짝 만질 일이 있었던 거지. 그거 가지고 내가 볼 때는 나갔을 확률이 있어. 얘가 자리를 변동하든지 서로 뭔가를 땡긴단 말이야, 얘를.
주변에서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어.
예.
그러면 얘를 놓고 서로 양쪽에서 땡겨.
예.
음. 그러면 이거는 얘가 가치가 있는 애라는 거야.
음.
설령 또라이지만 재밌는 또라이거든.
아.
아주 재밌는 아이야. 어. 난 이 아이하고 <laughs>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 <laughs> 얼만큼 또라이인지. 어. 근데 얘가 분명히 어떤 A라는, 이게 난 그냥 이거 회사로 볼게.
네. 네.
혹은 뭐 회사의 높은 사람이라고 볼게.
네.
양쪽에서 예를 들어 서로 땡겨가려고 하지 않을까. 어, 그 수가 이미 들었어.
음.
가을부터 들었어.
음.
어. 그리고 얘가 변동수가 있어.
네.
어, 뭔가가 내가 갖고 있는 자리에 뭔가 변동이 들어서, 근데 재밌는 건 얘가 선택할 수 있어.
어.
음. 이 양쪽에서 땡기는 사람들은 너 우리한테 올래 말하자면 내가 자리 하나 줄게.
네. 예.
야 어떠냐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럼 생각해봐. 이쪽에서 땡기고 저쪽에서 땡기는데 재밌잖아.
네. 네.
튕겨야지. 튕기는 중이야. 어. 네, 백 퍼센트 이동수 들어서 음, 이 앞전에는 내가 볼 때는 어디에 그렇게 매여 있거나 이러지 않았던 것 같거든.
네. 네.
매여 있지 않았는데 얘가 가을 무렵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디에 매여 있을 이런 운기가 들었어. 음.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 가수라면 음반을 내든지 이런 운기가 들은 거야.
네.
말하자면.
네.
음. 나는 근데 어쩌지? 이 또라이를 누가 잡을 수 있을까?
원래 가수인데 지금은 그 예.
아, 가수예요? 네.
지금은 가수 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네, 그건
지금 어디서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어찌됐든 이 사람을 놓고서 양쪽에서 땡겨요. 근데 얘가 사람은 선택의 기회라는 게 있어.
네.
음. 그 선택을 적절하게 해야 될 때가 있어. 그 운이 들었을 때.
네.
내가 방금 튕기는 중에 예를 들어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
네.
분명히 뭔가가 들어왔거든? 근데 얘가 지금 음양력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이 되면 이렇게 땡겼던 어떤 좋은 기운에서 에이 이렇게 하고 놔버리는 기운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려.
음.
그래서 내가 좀 더 뭐라고 해야 될까? 대우받고 인정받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게 얘가 자꾸 그걸 자꾸 놓치는 형국이 들어. 음.
음.
그래서 내가 아까 가수 말하냐 얘가 가수라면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아.
어. 그러니까 사람이 재밌게 콧대 튕겨야 되는 시기가 계속되진 않아.
네.
어. 근데 그 시기가 지났어. 어. 음. 그래도 얘는 잘 먹고 잘 살겠다.
앞으로도 계속? 당분간?
응. 계속은 난 모르겠어. 아, 나는 지금까지 점을 봤을 때 아무리 가진 게 많아도 가는 건 한 방이더라고.
예.
어, 아, 진짜야.
그렇죠, 그렇죠.
그게 희한하게 막 그렇게 된다니까?
맞습니다. 아.
어, 근데 적어도, 음, 적어도 내가 볼 때는 당분간은 얘는 그럴 일은 없어. 어.
이분이 교도소를 갔다 온 적이 있거든요.
뭘 했길래 교도소를 가?
아, 좀, 그, 죄가 좀 여러 가지였었습니다.
재밌는 또라이구나.
승리예요, 승리. 빅뱅.
아, 빅뱅의 승리.
예.
승리 씨.
예. 재밌는 도라이.
어, 얘는 다양한 다중이가 여기에 산다니까.
참, 참 알맞는,
맞잖아.
딱 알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어, 다양한 여기 다중이가 살잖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랬잖아, 피디님한테. 우리는 여기에 다양한 다중이들이 있어.
예. 예.
근데 우리가 가진 개수보다 얘는 월등히 많은 애야. 내가 아까 그랬잖아.
아.
<laughs> 어. 근데 <laughs> 얘가 갔다 왔다 그랬지.
네.
얘 다시 또 갈 것 같은데?
진짜요?
응.
언제요?
언제? 사람도 죽을 것 같고.
지금 캄보디아 그 사태 얘기 나오면 신지가 한 번 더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거든요.
캄보디아 사태가 뭐예요?
아,
어, 죄송해요. <laughs> 제가 테레비를 안 봐가지고.
아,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 웬만하면 제가 네이버도 안 보고.
네. 한국인들이 시- 네.
근데 얘 있잖아. 그러니까 이 깃발이 보통 나오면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관청수, 구설, 다치고 수술 뭐 이런 걸로 표현을 하거든.
예. 음, 예,
근데 얘 주변에서 사람이 죽는 거 이것도 나오고 아직 죽지 않았어. 어, 아직 죽지 않았어.
예,
사람이 죽는 수도 나오고 얘가 관제구설, 그러니까 관청. 그러니까 뭐 캄보디아에도 경찰서가 있든 뭐 여러 가지가 그럴 거 아니야.
예.
우리나라에도 있고. 그게 어느 나라가 막론을 하든지 간에 얘는 분명히 <laughs> 경찰서를 들락거리긴 해야 돼. 그게 열려 있어. 그런데 웃긴 건 말이야. 그렇다고 얘가 죽진 않아. 그러니까 죽는다는 게 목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는데 문제가 없다는 거야.
네네네.
사는 게 문제가 없어. 이 또라이를 좋아하는 또라이들이 여기 또 있거든. 내가 볼 때. 어. 근데 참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참 부럽긴 하다. 뭐가 부러우냐면 <laughs> 이렇게 또라이인데 어, 그 비슷한 또라이들이 같이 상생을 하는 거야.
네. 아,
상생.
아, 예,
공존과 상생을 해. 음. 아, 얘가 그 친구야. 근데 사실 이렇게 지금 불러준 거 경오생에, 그러니까 경오생이 이게 말띠 서른여섯이란 얘기거든.
네, 예,
이게 시월 이십육일이라고 그랬잖아.
예,
그냥 이렇게 타고난 거 보잖아.
예.
그러면 얘는 연예인 이런 걸로는 사실 그렇게 확 풀리기가 어려운 운명이야.
아, 그래요?
음, 그냥 운명상으로 보면 사실
운이 좋았네요, 그럼? 제,
그렇겠지? 왜냐면 이, 이걸로 그냥 이렇게 풀어, 풀어서 그냥 보통 사람들이 본다고 하면, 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본다고 한다면 나처럼 지금처럼 얘기할 수 없어. 다채로운 색깔을 갖고 있고 여기에 다중이가 어마어마하게 많고 어쩌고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음,
굉장히 운명, 얘가 몇, 몇 시에 타고난 애인지 모르겠는데 그걸 안다고 해서 내가 알고 모르고는 아니거든.
네.
근데 그냥 이렇게 타고난 거 보면 얘는 나라의 관물을 먹든지 공무원이 되든지 뭐 이런 식인 거야.
아, 아,
어, 근데 이 운명에 다채로운 색이 껴있단 말이야.
네,
어, 그리고 어쨌든 자기가 먹고 살 식복은 늘 있어.
예,
어, 내가 그랬잖아. 천지분간을 못하는 또라이라고.
네.
얘는 내 말이 맞네. 얘랑 어떤 여자가 결혼한다고 생각을 해봐. 얘가 그 여자한테 조련을 당하겠어? 조련을 하겠어?
아, 하죠.
내 말이 맞잖아.
예.
어, 그리고 여자가 <laughs> 하나만 있겠니? <laughs> 어, 미안해요. <laughs> 근데 어쨌든 잘못 보면 그렇게 잘못 볼 수 있어.
아,
음. 근데 나는 그렇게 봐요. 어, 나만, 미안해요. 나만 잘나서 잘 되는 케이스도 있겠지만 내가 조금은 못나고 부족해도 옆에서 채워주는 운명들이 있잖아.
네. 음, 네.
나는 얘는 후자라고 보는 거지.
아,
음. 그래도 얘 굶어 죽진 않아. 얘는 걱정할 거 없어. <laughs> 캄보디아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 뭐 얘 걱정하느니 우리 걱정이나 합시다. <laughs> 어. 아유, 얘 걱정할 시간에 우리 걱정하는 게 낫겠어.
네.
어. 근데 얘는 진짜 관청수가 너무 열려서 경찰서 계속 들락거려야 돼.
음, 감옥 갈 일도 있어요?
음. 나는 그런 수가 보여. 그런 수가 있고, 그리고 주변에서 사람이 죽는 것도 보이고.
그러면 위험한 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안 좋은 일?
어, 난 얘가 좋은 <laughs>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 어, 어. 생각해봐. 천지분간을 못 한다니까?
네.
나는 사실 빅뱅을 좋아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네.
어. 한참 대스타들이었잖아요.
네.
나 이렇게 제꼈어요. 별로 음악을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근데 적어도 뭐 그거 무슨 사태지? 이 사람이 버닝썬인가?
버닝썬.
버닝썬 버닝썬인데 사실 그것도 정확하게 어떤 건지 잘 몰라. 얘가 되게 나쁜 짓을 저질렀고 여, 여자 상대 뭐 이런 거였죠?
네. 네, 맞아요.
뭐 그런 정도만 알고 있어요. 예. 난 얘가 감옥에 갔다가 나온지도 몰랐어.
음,
관심이 <laughs> 없으니까. 어. 근데 부러운 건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얘 걱정할 <laughs> 시간에 우리 걱정하자. 얘는 어떻게든 먹고 살아.
음,
왜냐면 또라이들과 사-, 공존과 상생을 계속할 테니까.
음.
음. 됐나요?
예, 좋습니다.
<laughs> 네.
마무리하겠습니다.